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저께는 오픈식에 선생님이 워낙 바쁘시고 사회를 보시더라고요.
예, 예, 예.
예. 지금 신사회에서는 선생님이 어떤 역할을 맡고 있습니까?
네, 저희 신사미술협회는요, 신사년에 태어나신 분들이 주축이 돼서 모인 그 미술협회예요.
예, 그러면 연세가 어떻게 되는 거죠?
근데 뱀띠, 85세, 예, 85세 된 분들이 중견 작가들이 모여서 만든 단체죠.
예, 85세. 예, 예.
그래서 저보고도 80 넘었냐 그래서 저는 아니고요.
<laughs> 예, 12, 예,
요 근래에 와서 이제 그분들이 막 돌아가시고 그러면서 회원이 줄고 그래서 이제 몸도 불편하고 못 나오시고 그래서 중견 작가들을 좀 모집을 하자.
그렇죠. 예.
그래서 어저께 이제 일 열심히 했던 그 사무국장, 예, 예,
예, 예, 여자분. 예, 예, 그분은 한참 젊으신 것 같던데.
예. 예, 그분하고 그분이 또 저를 막 끌어들여가지고 제가 여기 와서 부회장을 맡고 있습니다.
예. 부회장 겸 제대로 된 일꾼.
막 일꾼이죠. 뭐 여기 일손 없으니까 일꾼이 부족해서 저를 이제,
<laughs> 야, 그러면 배기선 선생님께서는, 부회장님께서는 지금 보니까, 어우, 이거 그림이 범상치가 않아요. 이 어떤 장면인가요?
아, 이거는 제가 이제 얼마 전에 그 서울역에서 노숙사역을 했었어요.
노숙 사역. 아, 어디 교회나 이런 데서 하는 봉사단체인가요?
예, 노숙. 이제 그렇죠. 온누리교회에 제가 다니고 있는데
온누리교회. 예.
거기 복지재단이 있어요.
예.
우리나라 복지 센터를 한 20개 정도 운영을 하고 어마어마한 큰 대기업이죠.
예, 예. 예.
뭐 복지 쪽에서는.
예. 예.
그런 운영하는 곳에 제가 서울역에서 이제 잠깐 근무를 하면서 무료 빨래터를 운영하게 됐어요.
무료 빨래터라고 그러면 옷 빨아주는 건가요?
옷이 아니고 이제 거기 쪽방 주민들이 한 1000세대 정도 이제 기거, 예, 1000세대 정도 기거를 하고 계신데 그분들을 위해서 이제 이부자리를 빨 기회가 없어요.
1000세대요?
이분들이 옷은 뭐 빨지만 그래서 서울시에서 그런 아이디어를 내서 이부자리를 빨자.
그렇죠. 예.
그래가지고 여기 이 그림 보시면 이분 이게 그림인데요.
예.
이제 이게 봉사하시는 분인데 이분이 KT 그때 당시 회장님이셨어요.
예.
그리고 이분이 돌아가신 그 박원순 서울시장님이었고, 이분들이 이제 여름에 와서 봉사했었는데, 우리가 이제 그 팔레트를 오픈하고 오픈식에 오셔가지고 이렇게 이제 그날 행사를 한 거죠.
예, 서울시장. 예, 예. 음, 예, 아, 음.
그래서 그게 기념으로, 역사적 기념으로 너무 쪽방 주민들이 얼굴이 너무 재밌어서 이걸 이제 남겼어요.
아, 이분들은 그 쪽방 주민들이세요?
네, 주민들입니다. 이제 줄 서서 이거 화채 하나씩 받아가시는 거죠.
예. 예, 얼굴이 괜찮으시네요?
네. 괜찮.
예.
그러면 뭐 이상한 건 아니죠. 우리랑 똑같습니다.
어,
이분들도 우리도 다 쪽방 주민이나 똑같아요. 그래서 결국엔 이제 이분들이 사회에서 돈이 없이 실패하게 되고 돈이 없어서 거기 가 계신 것 뿐이지.
뭐, 그럴 수 있죠. 그러면 여기도 어쨌든 그 풍경 중에 일부인가요?
네, 그렇습니다. 이거는 거기서 흔히 볼 수 있는, 이게 이제 그 쪽방촌의 맨 앞에 있는 공원입니다.
아, 흔히 볼 수 있습니까? 예,
동자동에 바로 입구에 바로 있는 이 공원인데, 이 공원에 이렇게 이제 쓰러져 있는 거는 아주 비일비재하고 모여서 술 먹는 것도 아주 일상생활입니다.
예, 예,
근데 이렇게 이제 막걸리도 많이 먹고 이렇게 하는데 같이 먹던 사람들은 다 없어져요. 이렇게 한 사람 남으면 이게 이제 제목이 마지막 출판인데 이게 아주 비장한 그 제목입니다.
예,
왜냐하면 이런 분들은 거의 중독 상태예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해서 이제 깨면 다 여기 치워지고 이제 깨게 되면 또 먹어요.
그렇지.
또 이제 어디 먹으면 거기 가서 또 한 잔 먹고.
아유,
그리고 몇 날 며칠을 먹어요. 그러니까 길거리에서 계속 자는 거죠.
예, 아이고, 그림에서 아직도 술 냄새가 나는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그래가지고 이분이 이제 이러다가 병원으로 실려가죠.
그렇지.
병원으로 실려가게 되면 거의 죽는 확률이 8, 90% 정도 됩니다.
밝은 그림 좀 볼까요?
밝은 그림이요?
그래서, 예, 선생님, 그래서 저는 사실은 이런 그림을 그리는 분들을 좋아하는데 작가가 그림을 예쁘게 그릴 수는 있잖아요.
네. 제가 이제,
그죠?
네.
그런데 그건 자기 그림이 아니죠.
예.
근데 선생님 같이 이렇게 봉사를 하시면서 여기서 느끼고 깨달았던 부분을 승화시켜서 작품으로 내려면 이걸 갖다 남의 집에 걸라고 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네. 이거 전부 안 걸리죠. <laughs> 안 팔립니다, 하나도.
야, 그래서 선생님께서 양을 키우고 계시네요.
예, 이게 이제 제가 교회를 다니는데, 교회 온누리 교회를 다녀요.
아, 예, 그렇죠. 예,
그래서 거기 다니면서 제가 이제 그 믿음이라든가 이런 거를 어떻게 표현하면 좋겠다.
예, 그렇죠.
하나님의 은혜라든가 이런 부분들도.
예,
그래서 이렇게 양을 그리기 시작했는데 반응이 너무 좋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이 양 시리즈들이 지금 쭉 있는데 제가 이런 것들은 거의 대작들이에요.
어, 예, 예, 예,
뭐 100호, 막 50호 이런 건 아주 제일 조그만 작품들인데 그런 작품들이 많았는데 그거는 뭐 요번에 이제 국회에서도 12월 달에 전시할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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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거는. 이거 노숙자들 위한 이런 그림을 할 텐데 한쪽 구석에 이제 요 양 시리즈들이 쫙 해서 요거는 이제 판매를 위한 <laughs> 그림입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많이 와서 좀 사가서.
그, 이제 작가라고 하면은 어쨌든 시대적인 어떤 이슈나, 시대를 대변할 수 있는 그 작품이 있어야죠.
네. 네.
그냥 마냥 아름다운 작품만 할 수는 없잖아요. 그죠?
네, 그렇습니다.
예, 아, 그러시군요. 그리고 이번 전시회에서 뭐 다른 선생님들의 특이할 만한 작품들은 없습니까?
지금 이제 그 원로분들이시라 이때까지 해왔던 그런 그림들이
예. 그러면 잠깐씩만 이름이라도 한 분씩 좀 볼까요?
네, 네.
여기 보면 그냥 두서 없이, 순서 없이 그냥, 예, 걸려 있는 대로 할게요.
여기는 예. 임수택 선생님, 춘택 선생님.
아, 임춘택 선생님. 예.
임춘택 선생님은 이렇게 얼굴을 희화적으로 표현해서 아주 귀엽기도 하지만 또 아주 그 당황스러운 얼굴에 여러 표정을 담고 있는 아주 묘한 작품인 것 같습니다.
오, 예. 예. 그 기법도 좀 독특한 것 같아요. 그죠?
예, 기법도 독특하고.
예. 그 다음에 박영재 선생님.
또, 예, 박영재 선생님. 저희들 이렇게 이제 그 도록에 보면 이 면면이 어마어마하게 다 훈장 받으시고 다 화려하신 분들이십니다.
예. 어, 그러시겠죠. 평생을, 예, 박영재 선생님, 노인환 선생님.
예, 평생을 그림을 그리신 분들이라 80이 넘게. 또 노인환 선생님은 서울미대에 나오시고 지금 열심히 작품 활동하고 계신 여성 작가입니다.
예. 오, 여성 작가분이세요.
네. 여기 뭐 다 홍대 아니면 다 서울대 나오신 분들이에요, 여기 다.
어쨌든 우리, 예,
김길이 그 사무총장을 하셨는데 지금 현재는 그 갤러리를 운영해가지고 너무 바빠서 그 사무총장직을 내려놓으시고 지금 이렇게 전시하고 계신데 홍대 출신이시죠.
예, 예, 예.
여기 권미영 작가는 이제 어저께 사무국장으로 맡으시고 열심히 돕고 계신 분이시죠.
그 요분은 이제, 예, 예, 젊으신 분. 예, 그렇죠. 예, 김규리 선생님은 저쪽에 또 있고, 예.
예. 아니시죠. 여기 이제 최규순 회장님, 이 여성 다른 모임의 회장님이신데 한국화 쪽을 전공하시고 조영민, 조영현 작가님, 조영현 작가님 젊은 작가신데 여성분이신데 굉장히 그 밤낮 없이 그림을 <laughs> 그리시는 분이십니다.
아, 최기신 회장, 예, 예, 최규순, 조영현, 예, 조영현 선생님. 오, 예. 어, <laughs> 박영길 작가님.
예. 박영길, 예, 박영길 선생님은 아주
아, 이거 카우보이.
오, 예, 그러시네요.
능동적이고 막 아주 액션, 액티브한 그런 장면들을
<laughs> 예, 예,
어제 저녁에 안 나오셨죠?
예.
박영길 선생님.
예, 그래서 이거는 다른 분들도 이게 너무 좋다고 이 닭 그림이 너무 막 그냥 활력이 넘친다고 그러시네요.
예, 예, 예. 오, 조운복 선생님.
예, 조은복 선생님, 또 여기는 임기만 선생님, 이렇게 두 작품으로 소나무를 쭉 그리시고요.
음, 임기만 선생님. 예, 예, 예. 임기만 선생님.
이렇게 세 작품입니다.
오, 세 작품이나 하셨네.
예, 이성우 선생님은 이제 섬유로 이렇게 여러 가지, 예, 이성우 선생님은 한국적인 그 전통을 이렇게 나타내라고 하셨습니다.
이서구 선생님. 예. 소재가 아주 독특하네요.
네, 독특하죠. 여기 양태석 이제 회장님은 국전 작가 회장님이시고 또 이렇게 20년 전에 그리셨던 단색화를 다시 꺼내서 요즘 시대적으로 단색화들이 유행해서 다시 그걸 요즘 그리신다고 그러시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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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시네. 예. 아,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작품.
네, 그래서 단색화를 요즘 다시 열심히 하시고, 여기 김종태 저희 회장님이세요.
예.
아주 점잖으시고 그러신 작가분이신데 너무 그림들이 아주 깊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예, 예, 좋습니다. 예.
예, 유시웅
유시웅 선생님.
선생님도 홍대 나오시고 대단히 대단하신 분이시죠.
예.
박식하시고 이런 미술 우리나라 역사에 대해서는 아주 강의하라고 하면 뭐 일주일을 <laughs> 넘게 할 수 있다고 항상 너무 재밌게 말씀하시는 분이십니다.
예, 유시웅 선생님. 예.
여기는 오연숙 전 회장님이세요.
오연숙. 아, 예, 예.
예, 아주 고생 많이 하셨죠.
이번에 어저께, 예, 어저께 상패도 받으시고 그러시더라고요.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8년간 회장님 하시다가 요번에 이제 사임하시고 이 작품 하나 저희 이제 내셨죠.
어, 예. 예, 배기선 선생님 아까 좋은 말씀 해주시고, 예, 예, 예.
예, <laughs> 예, 그 접니다. <laughs>
목동을 운영, 저기, 양들의 목장을 운영하시는 분.
예, 예.
<laughs> 아이고.
그래서 이런 그림들이 또 다른 그림들이 있는데 이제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다 하는 그 시편 23편이 테마입니다.
예, 예, 예.
전체 테마고.
그러면 저런 작품들이 핸드폰에 좀 저장이 돼 있나요? 몇 점이 더?
네, 네, 그렇죠.
몇 점이 더 있습니까?
예,
아, 좀 이따 저한테 좀 보내주세요. 예, 뒤에다가 좀 이렇게 쭉 이어주려고.
네. 아, 예, 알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그러면 그거 쭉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이제 오늘 당번이 없으시니까 오늘 어제도 고생하셨고 오늘도 고생하셨으니까 오늘 영상은 선생님 특집으로 나갑니다.
<laughs>
<laughs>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나 와서 식사를 해야겠다.